이 시간 우리들에게 주실 하나님 말씀 찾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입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얻는 우리들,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이 시간 말씀의 제목은 십자가의 도입니다. 기독교의 대표적인 상징물은 십자가입니다. 그 당시에 로마 제국에서의 십자가 처벌은 중죄인들을 처벌하는 데 쓰였던 무시무시한 사형 도구요, 죄와 죽음을 상징하였지만 예수님께서 십자가 달리신 죽으신 그 이후에는 그 후에 십자가는 복음, 유앙겔리온, 기쁨의 좋은 소식, 구원, 치유, 회복의 죄악에서 건지시는 생명의 십자가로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말씀에 물과 피가 흐르더라. 피 흘림이 없이는 죄사함이 없다입니다. 우리 인생들은 아담 후예로 원하든 원치 않든 표범의 반저금을 지니고 탄생하듯이 허물과 죄악을 죄성을 지닌 채로 탄생을 합니다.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죄악에 노출된, 늘 노출된 삶을 살아가는 존재들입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우리가 계속해서 죄악에서 벗어나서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은 오직 십자가에 달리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계속해서 바라보는 것입니다. 민수기 이십일 장 말씀, 놋뱀을 쳐다본 즉 모두 살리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면 삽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계속해서 바라보면 변화가 있습니다. 성장이 있습니다. 세상, 이 세상을 이기게 하십니다. 자신을 이기고 세상의 악한 영들과의 싸움에서 승리케 하십니다. 할렐루야! 물과 피가 흐르더라. 회개하는 심령들에게 자신이 죄인임을 깨닫고 십자가를 계속해서 바라보는 심령들에게 영원하신 보혈로 그의 죄와 허물을 씻어주시고 죄에서 놓여 자유케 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히브리서 구 장 말씀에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십자가의 도 그 첫 번째로는 십자가 앞에서 내가 죄인임을 깨닫게 됩니다. 두 번째로 자시, 죄인임을 깨달, 깨달아질 때에 말씀이 깨달아집니다. 세 번째로는 성령께서 깨닫게 해주실 때 비로소 자신의 죄악과 허물들이 깨달아지게 됩니다. 그러므로 은혜 중에 은혜는 깨닫는 것입니다. 로마서 삼 장 말씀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성경 하나님의 말씀은 모든 인생들은 누구나 예외 없이 죄인이라는 사실을 명확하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육 장 말씀에 죄의 삯은 사망이라는 사실입니다. 아담 이후의 모든 인류는 죄를 지어서 죄인이 아니고 죄인이기 때문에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죄악에 노출되어 살아가는 만물의 영장이 아닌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조성하신 피조된 존재들입니다. 죄에서 구원받는 길은 오직 십자가에서 우리의 인생들의 죄 허물을 대속해 주신, 속량해 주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 나 하나님으로 온전히 믿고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말씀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빌립보서 삼 장 말씀에 여러 사람들이 그 시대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예수님 당시에 주님을 십자가에 내어놓았던 유대인들, 그 당시 총독이었던 본디오 빌라도, 그는 십자가에 내어놓는 유대인들을 향해서 그들의 심리를 바르게 평가했고 진단하였습니다. 우리는 본인이 내 자신이 내가 잘한다라고 하지만 정작 본인 자신이 자신을 잘 아는 것보다 주변에서 가까운 지인이 그를 잘 압니다. 우리를 가장 잘 아시는 분이 있는데 그분은, 그분은 우리를 창조하신 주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우리를 잘 아는 사람들이 있는데 주변의 가족들입니다. 주변의 지인들입니다. 왜 부부들이 문제가 이렇게 많을까? 서로가 잘 안다고 주장하기 때문입니다. 당신보다가 내가 당신을 더 잘 알아. 내가 당신을 더 잘 알아 라고 주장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인생들의 좋은 관계의 비법은 상대 허물을 덮어주고 우는 자와 같이 울고 웃는 자와 같이 웃고 슬퍼하는 자와 같이 슬퍼할 때, 상대를 존중해 줄 때, 존중해 줄 때, 마음을 같이 하고자 애쓰고 힘쓸 때 좋은 관계를 잘 맺어갈 수 있고 사랑의 관계로, 이해 관계로 성숙한 좋은 관계 형성으로 나갈 수 있습니다. 본디오 빌라도는 문제, 사태, 상황을 바르게 인식하는 지각이 있었습니다.
그 앞에 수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죄인으로 내세우며 예수님을 신문하게 되는 이 사태가 벌어졌을 때 그는 그 사태를 어떻게 하든지 벗어나고 싶었고 그 재판관이 되는 것에서 어떻게든지 도망을 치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 당시에 예수님을, 예수님의 신문을 맡고 판결, 재판할 수 있는 권한이 주어졌다는 것은 어쩌면 세계적인 이슈가 되고 뉴스거리가 될 법만 한 그 이름이 그 일로 인해서 그 명성이 인정받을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었을 텐데, 그러나 그는 주님을 신문하는 것을 피하고자 누가복음 이십일 장 말씀 헤롯에게로 헤롯에게로 예수님을 보내며 그 신문의 재판, 재판의 권리를 위임하고자 하였습니다. 왜 그랬을까? 그의 아내, 마태복음 이십칠 장 말씀에 그 아내가 범상치 않은 꿈을 그, 그 아내의 범상치 않은 꿈을 의식하였기 때문입니다. 그 얘기는 죄와 허물이 없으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발견하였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온전하신 의인이심을 깨달아졌기 때문입니다. 그는 세 번이나 예수님의 무죄를 주장하였습니다. 이분은 죄가 없으신 분이야. 이분은 죄가 전혀 없으신 분이야. 이분은 죄가 전혀 없으신 분이야. 라면서 예수님을 고소하던 그들 앞에서 손을 씻기까지 하였습니다. 그러나 수많은 유대인들, 유대인들은 그들의 내면의 이 세 가지의 죄성으로 인해서 예수님을 배척해버리고 결국에는 십자가에 내어놓고 말았습니다. 그 첫 번째로는 그들의 시기심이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예수님을 자기 자신의 왕으로 인정하고 받아들이기를 원치 않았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로는 선악을 분별하는 상실, 분별력을 상실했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일 장 말씀, 우리들은 스물한 가지 내면의 죄성 가운데 끊임없이 상대와의 경쟁하고자 하는 누군가의 시기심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분별이 선악, 선과 악을 분별하기 보다가 자신이 자신의 소견대로 옳은 대로 행하고자 하는 자신의 의를 앞세우는 혼탁함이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주 하나님께서 창조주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기보다가 인정하기보다가 가이사 외에는 왕이 우리에게 왕이 없나이다. 자신 스스로가 주인이 되고자 하는 왕이신 주님을 온전히 모시지 못하는 자아의 결핍이 있습니다. 사도행전 구 장 말씀에 그 당시 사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주님을 참빛으로 주님께서 만나 주셨습니다. 여기서 참빛은 하나님의 말씀을 의미합니다. 나는 참빛이라, 나는 참떡이라. 요한복음 육, 사 장 말씀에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육 장 말씀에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질문을 하십니다. 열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도 가려느냐? 육십팔 절 말씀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되 주여, 영생의 말씀이 여기 있으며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깨달아질 때 왕이신 주님을 바라보게 됩니다. 십자가에서 달리신 주님을 계속해서 바라보게 됩니다. 영생의 말씀이 여기 있사오매 주님의 말씀 가운데 살아가는 영적인 심령들이 되게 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계명의 말씀들을 즐거이 지키는 승리자가 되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십자가 앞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됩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말씀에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라고 처절하게 처절하게 절규하시는 독생자 예수님의 그 절규를 외면하시기까지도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을 내어주시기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이 깨달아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십자가의 도가 세 번째로는 가장 무지, 무능해 보이는 십자가가 가장 능력이 있습니다. 인류 역사를 살펴보면 수많은 지혜자, 철학자들이 등장을 해서 인생들의 행복과 지성적인 만족을 주고자 여러 가지 사상과 철학을 제시하였습니다. 지금 이 시대에도 이성과 과학과 사상과 이런저런 종교를 통해서 이상적인 유토피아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고 애쓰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인생들은 제 아무리 아이큐가 좋고 탁월하다 할지라도 스스로가 구원할 수 없으며 구원의 길을 제시할 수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오직 창조주 하나님만이 인생들에게 영원한 길을, 구원의 길을 제시할 수 있으며 하나님께서 제시하신 구원의 길을 우리들의 지혜와 지식으로는, 우리들의 힘과 능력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이해 불가한 십자가의 도, 십자가의 신비로 죄사함의 길을 여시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본문 말씀의 십자가의 도가 멸망받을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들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구약의 선지자들 대다수 거진 그들은 능력을 행하는 자들이었습니다. 모세, 사무엘, 엘리야, 엘리사, 여호수아 등 한 시대에 쓰임받았던 선지자들은 표적 능력으로 행하면서 이런저런 어려움도 있었겠지만 귀하게 귀하게 한 시대에 쓰임을 받았던 그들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행적에서 구약의 여러 선지자들보다도 더 큰 능력으로 이런저런 표적, 이적을 행하셔서 그로 인해서 나타나는 표적을 보고자 수많은 군중들이 늘 쫓아다녔지만, 그리고 그 나타나는 기적과 이적으로 크나큰 능력으로 로마의 속박에서 해방시켜 주시는 정치적인 메시아를 꿈꾸면서 쫓아다녔지만, 그 어느 순간에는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그 당시 중죄인들이 처형을 당하시는 그 처참한 십자가의 그 자리에 저항하지 않고 순순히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예수님을 그들 유대인들은 메시아라고 받아들이지 못하고 여호와 유신의 유대인들의 율법을 주장하면서 복음을 배척했던 바리새인들 대제사장들과 같이 예수님을 조롱하며 그 세 명의 흉악한 죄수, 그 중에 중앙에 있던 바라바의 그 자리에 예수님을 내어놓는 그들의 모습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십자가의 도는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초자연적이고 기적 능력이 있지 않고 스스로의 고통의 길을 선택하신 희생적인 십자가의 사랑에 있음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십자가의 도가 멸망받을 자들에게는 무능하게 보이고 어리석게만 보이는 십자가를, 그 십자가 신비를 통해서 전 인류의 구원의 역사를 이뤄가고 계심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십자가의 도 네 번째로는 가장 미련하게 보이는 십자가가 가장 지혜롭습니다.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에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예수님 그 당시에는 그 당시의 사회 구조는 헬라 문화를 배경으로 하고 있었기 때문에 헬라 철학과 학문이 중요시되었습니다. 그 당시 소크라테스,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 같은 철학자들은 고도의 지식적인 훈련 과정, 아카데미, 훌륭한 철학적인 깨달음과 학문들을 통해서 이상적인 유토피아를 꿈꿀 수 있다라고 확신하였습니다. 그러므로 학문의 배경이 아닌 그들, 그들이 꿈꾸는 고도의 학문의 중심이 아닌 배경이 아닌 나사렛 예수가 전하는 십자가 도가 인류의 구원의 길을 제시할 수 없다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그러나 본문 말씀에 사도 바울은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에게나 헬라인에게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라고 강력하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들에게는 어리석게 보이는 십자가가 우리들을 구원하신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들이 제시하는 이 세상의 지혜나 이런저런 또 길흉화복을 제시하는 종교나 고차원적인 철학적인 사상은 우리 인생들에게 참된 영원한 유토피아를 제시할 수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그것들이 지적인 만족은 줄 수 있지만 우리들의 영혼의 참 만족, 참 기쁨, 참 평안함을 줄 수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세상의 어떤 고대 지식으로는 우리들에게 결코 구원의 길을 제시할 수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들의 영혼의 참 만족, 참 기쁨, 참 평안, 평강으로 영원한 구원의 길을 제시할 수 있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도, 영원하신 새 언약의 말씀 복음에 있습니다. 물과 피가 흐르더라 십자가의 보혈에 있습니다. 우리들의 죄와 허물을 사하신 속량해 주시는 영원한 생명의 길을 제시하시는 십자가의 도를 깊이 그 길이와 높이와 넓이를 묵상하시는 저와 우리 모두 다 되셔서 승리의 길을 걸어가시는 참 그리스도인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